지체장애란 신체의 일부 기능에 제한이 생겨 일상활동이 어려운 상태를 말합니다. 선천적 요인뿐 아니라 사고나 질병 등 누구에게나 닥칠 수 있는 현실이기에 서로를 배려하며 함께하는 마음이 필요합니다. 장애인들이 사랑하는 스포츠인 게이트볼은 신체적 부담이 적고 협동과 소통을 통해 함께 즐길 수 있는 스포츠로 장애인들에게 특히 사랑받는 활동입니다. 체력보다는 전략과 집중력이 중요한 이 스포츠는 모든 연령대가 쉽게 접근할 수 있어 더욱 인기가 있습니다. 오늘은 특별한 외출의 날입니다. 어르신 장애인들의 스포츠인 게이트볼장에서 함께하는 날입니다. 공 하나하나에 집중하는 그들의 모습 속에는 진지함과 강한 의지가 담겨 있습니다. 몸이 불편하지만 이 순간만큼은 서로의 곁에서 작은 성취를 함께 나눕니다. 움직임은 느리지만 그 안에 담긴 신중함과 의미는 결코 작지 않습니다. 한 발 한 발 조금 느리게 딛는 이 소중한 발걸음이 모여 서로의 시간을 격려와 응원으로 가득 채웁니다. 순간의 성취는 이들에게 큰 힘이 되어 돌아옵니다. 이 경기가 주는 작은 기쁨은 그들의 하루에 활력을 더해줍니다. 불편한 몸으로 이동하는 시간이 쉽진 않지만 그러한 이동도 이들에게는 하나의 도전과 성취로 하루를 채워줍니다. 우리 모두의 작지만 큰 도움 덕분에 이들의 하루는 조금 더 편안하고 따뜻하게 마무리됩니다. 지금 이 순간 우리는 서로의 손을 잡고 함께 나아갑니다. 지체장애인들이 그들만의 속도로 그러나 멈추지 않고 더 넓은 세상으로 향할 수 있도록 곁에서 힘이 되어주는 사람들. 이들의 노력과 따뜻한 마음이 모여 모두가 함께 어우러진 세상을 만듭니다. 장애를 넘어서는 길, 그 여정의 끝엔 언제나 누군가의 손길이 함께합니다. 서로를 위한 배려와 연대로 더 밝은 내일을 꿈꿉니다.